잠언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이십사 쪽에 있습니다. 구백이십사 쪽 잠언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 시간에 장로님들께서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장로님들께서 이렇게 찬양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섬겨나가실 때에 지혜 주셔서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성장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 장로님들 기도하는 마음의 소원들 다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건강 허락하셔서 모든 성도의 올바른 모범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 신앙에 도전을 줄 수 있는 귀한 장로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가 존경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십일월은 어, 좀 추워야 되는 것 같은데요. 요즘에는 춥지는 않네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간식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가실 때 간식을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말 조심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 일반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그렇고요. 투자하는 것을 좋아하죠. 투자하는 거. 투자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우리가 이익이나 가치를 얻기 위해서 어떤 일에 돈을 대거나 시간과 정성을 들이는 것을 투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투자에는요, 사실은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하고 치밀한 분석과 또 장기간의 안목이 필요한 것이 투자입니다. 어, 어떤 분들은 사업에 투자할 수도 있고요. 또 사람에게 투자할 수도 있죠. 요즘에는 사람이 귀하기 때문에 사람에게 투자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또 우리가 뭐 선교하는 데 있어서 투자하기도 하고, 또 신학생을 키우는 데 투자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우리가 선한 일에 투자를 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특별히 투자와 다르게 투기는 좀 다릅니다. 투기는 그 의미가 다르죠. 투기는 기회를 틈타서 큰 이익을 얻으려고 할 때 투기한다, 이런 말을 쓰는데, 특별히 시세 변동의 기회를 노려서 매매하거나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익만을 추구, 추구하려고 하는 것은 뭐예요? 투기, 투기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투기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기도하면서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성도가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도 사실은 누가 투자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투자하셨습니다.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면 누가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영광 받는 겁니다. 저 여러분이 그냥 내게 주어진 삶을 내 마음대로 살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거룩한 피를 욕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과 거룩함을 잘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영광된 투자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투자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은 가장 영광된 투자는 영혼과 구원을 위한 투자가 가장 영광된 투자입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가 한 영혼을 놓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그냥 교회가 하는 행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회로 알고 정말 한 영혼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투자할 수 있다면, 여러분 많은 것을 투자해야 돼요. 가서 만나려면은 부끄러움도 감수해야 되고 서먹함도 감수해야 되고 굳이 내 시간을 또 드려야 되고, 그런 것들 뭡니까? 다 투자하는 거죠. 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세우는 일도 투자하는 것이고, 특별히 이 그리스도의 교회, 이 사랑교회를 우리가 사랑교회를 통해서 헌신하는 것도 뭐 하는 거죠? 투자하는 겁니다. 투자하는 거. 그래서 연말이 되면은 여러분들의 이제 고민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연말이 되면은 과연 내년에도 내가 일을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고민들이 많은데, 여러분, 우리가 귀한 일에 투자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특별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 삶을 투자한다는 거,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할 수 있을 때, 조금 힘들어도 어려워도 할 수 있을 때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투자하는 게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 사랑교회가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귀하시죠? 우리 사랑교회. 사랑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투자해 보세요. 지금까지도 잘 투자하셨던 것처럼 사랑교회 미래를 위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렇게 투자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허락하신다. 비전을 허락하신다. 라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정말 선한 일에 우리의 삶을 아낌없이 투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보니까 입에는 선한 열매를 맺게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입, 입을 통해서 우리가 뭐 하죠? 말하죠. 말. 네. 이 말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말에 대해서 여러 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입의 선한 열매가 결국 말인데, 말을 통해서 축복을 전하고 받고 내 삶의 축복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말이다. 오늘 보니까 복록이라는 말이 성경에 나오게 되죠. 이 복록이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쓰는 말은 우리가 타고난 복을 누릴 때 복록이라는 말을 쓰는데, 성경에서는요, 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게 복록이에요. 내 인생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이런 복을 누리고 싶지 않으세요? 네, 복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보시면서 참 좋다. 그리고 내 스스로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서 야, 복 받는구나, 할렐루야, 이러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런 복록을 누리게 된다. 뭐 할 때? 선한 말을 할 때. 할렐루야. 선한 말을 할 때. 말이 그만큼 중요해요. 우리 인생에. 말이 그만큼 중요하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을 보니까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할렐루야. 말이 들리는 대로 행하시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죽겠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버릇처럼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절대 죽겠다고 하지 마세요. 네. 저는 그 이 말씀을 보고 말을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 옆에 분과 인사할까요? 당신은 잘 될 것입니다. 한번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네. 잘 되시되 더 잘 되시고 끝없이 잘 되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축복의 말을 많이 하고 좋은 말을 많이 하고, 아침에 자녀들이 나갈 때 손 붙잡고 넌 잘 될 거야. 넌 복 받을 거야. 이렇게 축복해 줬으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멀리 있는 자녀가 있다면 전화통화에서 근심거리만 얘기하지 말고 넌 잘 될 거야. 보통 부모님들이, 이제 저도 자녀잖아요. 저도 자녀 부모님께 전화하면 여러 가지 근심거리를 서로 나누면 다음, 다음에 또 전화하기가 부담스러워요. 아, 그러니까 좋은 소식을 전해야 되겠다. 서로 간에 좋은 말을 하고, 이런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 말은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잘 이야기해주고 있죠. 여러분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시작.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자는 먼저 뭐 한다? 듣는다. 듣는다. 귀가 열려있어야 돼요. 먼저 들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듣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람들은 말하기는 잘해도 잘 듣지 않잖아요. 자기 말은 잘하지만 듣는 일에는 귀를 닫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성경에서는 듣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성경을 잘 보셔야 돼요. 어떤 사람이 복된 자냐? 듣는 자가 복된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내는 남편의 말을 잘 듣고, 남편은 아내의 말을 잘 듣고, 자식들은 부모의 말을 잘 듣고, 또 부모들도 겸손하게 자식의 말을 잘 듣고, 이렇게 했을 때 그 안에 아름다운 축복이 흐르고 주님의 운행이 흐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들을 때 귀한 일이 일어난다. 그래서 우리는요, 항상 귀를 이렇게 쫙 여셔야 돼요. 귀를 막지 마시고. 반대로, 반대로 삼 절 보세요. 삼 절. 귀는 열되 반대로 삼 절 시작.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있느니라. 뭡니까? 입은 뭐 해라? 입은 죄송하지만 닫아라. <laughs> 입은 닫. 귀는 열고 입은 닫아라. 입은 무겁게 해라 이 말입니다. 말을 쉽게 하지 말고 입은 무겁게 해라. 입술을 크게 벌리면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말을 아끼고 귀는 열되 입은 무겁게 해라. 이것이 결국 뭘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늘의 복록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시작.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니라. 아멘. 입의 열매로 인하여 뭘 누린다고요? 복록을 누린다. 복록을 누린다. 참 좋다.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일월 한 달 잘 기억하실 때 활짝 열린 귀와 무거운 입, 귀는 열되 입은 무겁게 하자, 이렇게 교훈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풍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항상 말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말하는데 우리가 주의해야 되겠다. 그러면 과연 말을 어떻게 제어할 수가 있는가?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시죠? 이 말이 제어가 잘 안 돼요. 방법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셔야 말이 제어가 됩니다. 그냥 생각만 가지고 말이 제어가 안 돼요. 내가 기도하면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내 말도 제어할 수 있고 내 삶도 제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생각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절대 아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이게 주는 교훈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성령의 충만함으로 잘 제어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후반절 십이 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이 절을 보면은 사람이 물질만 추구하면 그 마음이 상하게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또 그러나 물질의 주인이신 주님을 바라보면 생명나무의 은혜를 얻게 된다. 두 가지가 너무 다르죠. 그래서 꼭 소개해야 돼서 생명나무의 은혜를 누린다는 것은 마르지 않는 샘물을 갖게 된다. 할렐루야. 세상에 돈을 추구하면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상하게 되고, 주님을 추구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생명나무, 마르지 않는 샘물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겠다. 그 말이 십이 절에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라. 할렐루야. 여러분 삶 속에 십일월에 생명나무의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샘솟는 샘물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선한 말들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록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일월은 귀는 활짝 열되 입은 무겁게 지혜로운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십일월은 세상의 물질을 쫓다가 내 마음이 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생명나무에 또 생수에 샘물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찬양으로 반주로 운전으로 또 방송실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애를 썼습니다. 하나님 복을 허락하시고 오늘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십일월 한 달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